현대위아가 지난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진행된 국내 최대 로봇 산업 전시회 로보월드 이공이삼에 참가했습니다. 현대위아는 참가업체 중 가장 큰 규모로 전시 공간을 마련하고 다양한 산업용 로봇을 선보였는데요. 특히 현대위아가 국내 최초로 공개한 무인 주차 로봇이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 무인 주차 로봇은 스스로 자동차의 하부에 진입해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는데요. 라이다 센서를 바탕으로 바퀴의 크기와 거리를 인식해 차량을 옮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런가 하면 자율주행 기능에 특화된 물류 로봇도 선보였는데요. 물류 로봇은 실시간으로 공장 내 지도를 작성하며 물건을 이송하는 로봇으로 위험 지역을 별도로 분류해 최적의 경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현대위아는 오랜 기간 공장 자동화 제품을 만들며 쌓은 기술을 바탕으로 산업용 로봇 시장에서도 전문성을 발휘해 나갈 예정입니다.